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4월 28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시행착오가 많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결국엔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기에 성공으로 향하는 지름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시작이 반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낮은 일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매일 착실하게 노력하다 보면 짝꿍의 마음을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답니다. 금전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오해가 풀리고 뭔가 술술 풀리게 됩니다. 어둠이 걷히고 밝은 해가 떠오르는 때이니 즐기는 마음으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소띠분, 계획과 에너지는 대단하지만 아직 실력은 부족합니다. 뜻만 있고 능력이 부족하니 되려 곤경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열정을 잠시 내려놓고 현명한 대책을 마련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주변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가 생깁니다. 그러나 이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상황에 집중하고 노력한다면 큰 탈은 없을 것입니다. 금전운, 어렵고 또 어렵습니다. 노력을 해도 지금 당장 명쾌하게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모든 게 공부라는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답답한 상황으로 곤란하던 중에 우연한 만남으로 도움을 받습니다. 혼자서만 고민하기보다는 여럿이서 상의하여 조언을 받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연애운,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는 모습입니다. 우주의 감흥으로 바라는 일이 순조롭게 성취됩니다. 사람들과 함께 도모할수록 이롭습니다. 금전운, 상황은 좋으나 의심이 많아 화를 자초합니다. 망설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믿고 전진하세요. 혹여 실패하더라도 도전을 한 모든 노력은 피가 되고 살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토끼띠분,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당신을 도와줄 선한 사람이 있습니다. 용기 내어 만남을 가진다면 두려움을 이겨낸 결실을 맺게 됩니다.
연애운, 계란으로 바위치는 격입니다. 상대는 거대하고 스스로는 아직 힘이 미약합니다. 사랑을 이루려면 먼저 마음의 준비가 단단하게 되어 있어야 합니다. 금전은 일이 완성되어 마무리하고 청산하는 시점입니다. 지금의 성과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개인의 욕심을 쫓기보다는 공익적인 활동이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용띠분, 무리 속에서 곤란한 상황이 생깁니다. 갈팡질팡하면 문제가 더 복잡해집니다. 그러나 뜻을 굽히지 않고 당당하게 나아가다 보면 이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여 전화위복될 것입니다. 연애운, 말 그대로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아픔이 있습니다. 낙심한 마음으로 포기하려던 와중에 우연한 계기로 상황이 역전되어 결국엔 웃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묵은 때를 시원하게 벗기는 날입니다. 낡은 문제를 새롭게 개혁하면 좋은 일이 절로 생깁니다. 변화에 주저하지 않는다면 기쁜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뱀띠분, 공적인 만남일 경우엔 명예를 얻어 이로우나 사적일 경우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신중한 판단으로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해 보세요. 연애운, 잠시 기다려 보세요. 아직 상대방의 마음은 꽁꽁 닫혀 있답니다. 꽃이 활짝 만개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과 햇빛 그리고 믿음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성과는 있으나 아직은 미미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에 서두르게 됩니다. 이 위기를 지혜롭게 헤쳐나아간다면 더 좋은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말띠분, 시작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에너지도 넘치고 추진력도 강합니다. 이대로 밀어붙여도 좋을 듯 합니다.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연애운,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오늘 하루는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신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진실된 태도를 가질수록 길합니다. 함께하는 사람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기쁨을 얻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양띠분, 누군가를 도와줄 때는 당장 손해인 듯 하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분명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귀인의 도움을 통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연애운, 대인관계에서 구설과 소란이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처신해야 합니다. 이럴 땐 차라리 혼자도 괜찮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조언이나 도움을 청해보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운, 비록 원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실패는 아닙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거나 누군가를 먼저 돕는다면 그 선행은 복이 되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그동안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생명력이 가득합니다. 주변에 방해가 없으니 일을 추진해도 좋습니다. 사람들에게 베풀수록 몇 배의 보답과 행복으로 돌아옵니다. 연애운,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경계하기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잘 대접하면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금전운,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이기적인 욕심보다는 내 것을 베풀수록 행복한 일이 절로 다가옵니다. 일의 결실을 맺어 풍요로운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닭띠분, 싫던 좋던 일단은 분쟁을 빨리 끝내는 편이 좋습니다. 신경은 쓰여 골치는 아프나 결과는 괜찮습니다. 먼저 양보하면 베푼 만큼 행복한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사랑의 결실을 원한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직접 손으로 매듭을 묶어서 아름다운 사랑을 고이고이 간직해 보세요. 금전운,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곤경에서 점차점차 빠져나옵니다. 어려울수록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비장하게 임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개띠분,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위기가 기회로 전환됩니다. 갑작스러운 계기로 문제가 해결이 되어 마음의 짐을 덜어놓을 수 있습니다. 가뭄에 내리는 단비 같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점점 상황은 나아지지만 그렇다고 확장하기보다는 축소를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쏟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돼지띠분, 나의 주장과 고집은 잠시 마음속에 넣어두고 지금은 주변 사람들의 말을 따르는 편이 좋겠습니다. 경험을 충분히 쌓은 다음 도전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연애운, 외유내강입니다. 안정적이며 고요합니다. 오늘은 활동적인 기보다는 정적인 모습이 더 좋습니다. 금전운, 될 듯 될 듯 원하는 결과가 쉽게 나오지 않아 초조할 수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빠르게 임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